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오월 십일 새벽 예배 자리에 함께하신 믿음의 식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우리 열세 번째 시문단입니다. 맴에 해당하는 열세 번째 시편 백십구 편 우리 함께 낭송하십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우리의 입술로 그 말씀을 묵상하며 또한 고백하며 되뇌이며 우리의 입술에 꿀처럼 단 그 말씀의 깊은 은혜를 맛보는 이 아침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 우리 함께 교독해 나갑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들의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이십일 절 함께 봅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네, 어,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어, 이렇게 어, 확대하면 이제 교회가 되고, 교회를 또 어, 조금 더 확대하면 우주적인 교회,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한 인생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찾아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릴 때 그런 한 사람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그의 마음에 뿌려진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사람의 가정을 통하여 더 아름답게 세워지고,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온 집이, 가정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그 가정이 더욱더 확대되어서 이 구원의 공동체 교회를 이루게 되며 이 교회가 더욱 확대될 때에 우주적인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면서 이 교회 생활이 축소될 때에 가정이 되고 또 이것이 확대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 교회가 참 가정의 그와 같은 천국의 모습이 돼야 되고, 또한 가정이 교회에서 형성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 그와 같은 가정의 달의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접근해 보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친 중요한 가정에서의 아버지, 이 아버지의 역할과 아버지의 그 사역이 교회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주제 구절을 십오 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 십오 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스승과 아버지를 비교해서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자녀가 탄생하는 것이 가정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도 어, 자녀가 탄생해야 되는데 누구를 통하여? 아버지를 통하여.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낳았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개척자가 되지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스승과 이 아버지는 무엇이 다른가? 이 아버지의 역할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칠 절에서 유모가 사랑하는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고린도 교회를 그렇게 사역하고 그렇게 양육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사역의 역할이 단순하게 그 당시에 많았던 복음을 가르치고 또 그들을 복음으로 양육했던 그러한 일반적인 스승과 다른 그 무엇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영적 아버지와 스승은 무엇이 다른가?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의 자신의 역할을 통하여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아버지는 사랑하는 자녀같이 어, 교인들을 권한다. 여기 권한다는 것이 권면한다, 그렇게 약한 뜻으로 번역이 됐습니다만 사실 이 원어 뜻은 어, 잘못한 것을 책망한다, 또 꾸지람한다, 나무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잘못되었을 때 그것을 지나치지 아니하고 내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것을 보지 못하고 그것을 어, 훈계하면서 고치는 그와 같은 것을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영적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또한 교회, 어, 서로 교회를 사랑하면서 잘못된 것을 말하지 아니하는 것이 사랑이 많은 그와 같은 아버지로 잘못 오해할 수 있는데, 잘못한 것은 분명히 훈계하고 어, 책망하여서 고치는 이러한 것이 참 영적 아버지의 역할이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가 본을 보임으로써 영적 아버지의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 자신을 본받으라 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삶 가운데 나타난 자기가 복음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가며 겸손과 온유로 그가 참 힘든 좁은 길을 걸어갔던 그 모든 희생을 보면서 그것을 통하여 나를 보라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드러나고 있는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리스도를 본받으라는 그와 같은 어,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승은 많지만 선생님은 많지만 참된 영적 아버지는 참 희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목회자로서 저 자신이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어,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어, 서면서 정말 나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들이 잘못될 때에 그들을 눈물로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책망하고 훈계하고 고쳤는가. 좋은 어, 그저 목사 이야기 들으려고 어, 잘못된 것 알면서도 책망하지 못한 부분은 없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말씀으로만 가르치지 아니하고 본을 보이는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보여야 하는데 아, 그것이 참 너무 힘들 뿐만 아니라 나에게서 아, 그러한 것이 너무 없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죄송함으로 이 어, 아침 묵상을 어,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지식을 가르치는 어, 선생은 많은 시대입니다. 그러나 참된 영적 아버지를 어, 찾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겸손히 우리의 자신을 낮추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그리고 그분의 충만하신 그 역사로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의 주위에 영적 아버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새벽에 기도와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과연 오늘 이 시대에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선생으로 남아있는가 아니면 참된 영적 아버지인가. 말씀의 도전 앞에 황송한 마음으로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영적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하여 주님 앞에 그러한 고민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를 살기를 원하오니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또한 행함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시대에 지식을 전달하는 선생이 아니라 삶으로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는 참된 영적 아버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